yield from으로 값을 여러 번 바깥으로 전달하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yield를 써가지고 값을 한 번씩 바깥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값을 여러 번 바깥으로 전달할 때는 for문 또는 while 반복문으로 반복하면서 yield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자, 우리가 이걸 한번 볼까요? 네, x 리스트에 일, 이, 삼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값들을 네, 바깥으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출력되는 결과는 무엇일까요? 바로 네, 일, 이, 삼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yield from으로 값을 여러 번 바깥으로 전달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매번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고 yield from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yield from에서 반복 가능한 객체, 그리고 iterator, generator 객체 이런 것들을 이제 저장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yield from에 리스트를 지정해 가지고 숫자 일, 이, 삼을 바깥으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살펴보면은요. x의 리스트 요소들이 있고요. yield from x 해가지고 yield from의 리스트를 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리스트에 들어있는 요소를 한 개씩 바깥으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출력 결과가 어때요? 일, 이, 삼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 거죠. 자, yield from을 한 번 사용해서 값을 세 번 바깥으로 전달합니다. 따라서 next 함수를 세 번 네, 호출할 수 있습니다. number generator를 이제 g에다 할당을 해주고 next, next, next 해서 일, 이, 삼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 다 표시를 했는데 또 next 이렇게 하게 되면 stop iteration이다 라는 예외가 발생이 되는 거죠. 이번에는 yield from의 generator 객체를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가 이렇게 있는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generator, number generator는 매개 변수로 받은 숫자 직전까지 숫자를 만들어냅니다. Tree generator는 yield from number generator와 같이 yield from의 generator 객체를 지정을 했습니다. Number generator는 숫자를 몇 개를 만들죠? 세 개를 만들죠. 그래서 yield from number generator는 숫자를 세 번 네, 바깥으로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For 반복문에 tree generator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숫자가 세 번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출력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영, 일, 이 이렇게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yield from으로 값을 여러 번 네, 바깥으로 전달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